다음은 이제 앞서서 여러 의원님들께서 지적을 하신 그 MBC 도쿄올림픽 씨지 자막 사고 관련된 것인데요. 관련해 가지고 이제 권고 정도로 이 솜방망이 제재에 그쳤다는 지적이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데요. 저는 조금 다른 측면에서 어, 관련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사실 이제 이 사건이 터진 지 이틀 만에 남자 축구 루마니아전을 중계 방송을 하면서 루마니아 측의 자책골이 있었을 때 한글로 이 고마워요 마린 자책골이라는 문구가 들어가는 방송을 보냈습니다. 이미 입장식에서 여러 나라들을 비하하는 그런 내용들을 방송을 했는데 관련해서 이제 사과문을 작성도 하고 했지 않습니까? 근데 그 이후로 이 반성이 전혀 안 된 모습으로 방송 내용을 또 진행을 했어요.
네.
그래서 이 루마니아의 축구 전문 소식 트위터 계정에서 루마니아 풋볼이라는 트위터 계정이 있는데 여기서 공개적으로 불쾌감을 드러냈습니다. 또 여러 해외 주요 외신들이 모욕적이고 무례한 중계다라고 비판을 했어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공영방송이 이 국민의 전파를 본질적으로 이 공정하고 공공의 이익에 부합하게 사용을 했는지 그러한 책무를 다할 의무가 있는데 사실 뭐 이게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는 상황이 발생한 겁니다.
네.
그래서 어떻게 이런 일이 발생할 수 있었는지 혹시 생각해 보셨어요?
그 조사한 데서도 나왔지만 우선 그 감수성의 문제들도 있었고 인권 감수성이 떨어지는 문제 뭐 이런 그 문제들도 있었고 충분한 과거 역사에 대한 그 반성적인 고찰 같은 것들도 좀 부족했고 팀워크가 제대로 잘 갖춰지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조직 전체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누적적으로 결합해가지고 일어난 사고라는 생각이 들어서 발본적인 변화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거는 뭐, 뭐 특정 피디의 잘못이라기보다는 공영방송이라고 하는 책임에 걸맞는 조직의 어떤 체계 자체가 갖춰져 있지 않은 결과물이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이런 스포츠 중계도 일반 보도와 같이 적어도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심의 기능이 작동해야 된다 라고 보고요.
네.
앞서서 우리 존경하는 홍익표 의원님께서도 지적한 것처럼 이천팔 년에도 베이징 올림픽에서 똑같은 일이 있었는데 이런 게 반복된다면은 이거는 대한민국의 국격을 떨어뜨리는 대형 사고라고 보여져요.
예.
그래서 이러한 문제들이 다시는 발생하지 않도록 모든 콘텐츠에 있어서 문화 다양성이라든지 이러한 측면에 있어서 사전에 검수할 수 있는 그런 기능적인 측면들을 좀 강화해 주길 바랍니다.
네.
관련해서 구체적인 대책을
음. 예, 그래서 다양성 데스크라는 것도 만들, 만들어서 지금 현재 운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